농촌 여성 일감 갖기 사업으로 추진된 농촌 여성 1인 창조기업 지원 사업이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아이디어와 손맛을 상품화한 이런 창조기업들은 농산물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이른바 6차 산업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영주시 단산면에 있는 또 다른 농촌 여성 1인 창조농 기업의 농산물 가공 공장입니다. 50평 규모의 건물 안에 세척, 절단, 건조, 튀김, 포장 등 모든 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사업주가 직접 재배한 고추를 비롯해 감자 등 농산물을 이용해 올해부터 6가지 부각 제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농민사관학교에 들어가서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비전을 보게 됐고 이것들을 사업으로 연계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여성의 손맛을 곁들인 전통 부각도 경쟁력 높은 상품으로 태어났습니다. 이 업체에서 생산된 한 부각은 미국 시장에서 호평을 받으며 지난해 11월에 이어 두 번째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뉴욕과 시애틀 두 곳으로 수출된 제품은 당근과 호박, 우엉 등으로 만든 전통 부각 500kg, 2만 9천 달러어치입니다. 바이어는 미국 동부 한인 상대 대형마트인 H마트입니다. 시장의 반응이 좋아서 수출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